아니 선생님, 남의 영업장에 한 시간 동안이나 그러고 있었으면 가타부타 말씀하시고 가셔야죠. 나가시면서 후문을 왜 그렇게 치고 가는데요?
근데 제가 전화 중이어서 말씀을 못 드렸어요.
아, 전화 중이건 말건 간에 지금 한 시간을 그러고 계셨잖아요.
네, 저 몰라?
아, 너무 어이없지 않아요? 거기 다 닫혀 있는데. 저도 되게 좋게 가서 말씀드렸잖아요. 선생님이 어떤 속상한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제가 충분히 화를 낼 만한 상황이에요, 지금. 알겠습니다. 내가 여기 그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을 하잖아. 근데 여기 밤이 되면은 열두 시 오 분에 불이 다 꺼진단 말이야. 그럼 여기가 한 삼백 평 정도 되니까 엄청 넓고 깜깜하단 말이야. 근데 나 여기서 귀신 봤잖아. 아니, 난 진짜로 귀신, 아니, 그 귀신은 아니었는데 귀신이 진짜 자지러졌어. 어제 내가 바이크 R차 알식스 타고 나서 새벽까지 혼자 바이크 탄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내가 주차를 시켰단 말이야. 그러고 나서 트럭이 고장이 나가지고 배터리 충전시키고 트럭도 막 시동 걸고 한 삼십 분 정도를 머물렀어. 그런 다음에 슈퍼커브를 집에까지 타고 가려고 슈퍼커브를 타고 시동을 딱 걸었는데 슈퍼커브 앞에 불이 쫙 켜지잖아. 근데 저 멀리서 우리 야외 테이블에서 머리가 진짜 긴 여자의 뒷모습에 머리가, 머리만 떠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.
어?
근데 우리 여기 밤 되면은 세콤도 작동하고 바리케이트도 다 쳐져 있어서 외부인들이 들어올 수가 없단 말이야. 악의적으로 들어오지 않는 이상. 근데 솔직히 내가 여기서 바이크까지 끌고 와가지고 삼십 분 동안 여기서 뭘 막 정비하고 막 그랬잖아. 불도 켜고 막 시동도 걸고. 그러면은 자기가 불법으로 들어와 있으면 사람이면 도망을 가야 되잖아.
그치.
근데 한 삼십 분 동안 내가 그 짓을 했는데 가만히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슈퍼커브를 시동을 딱 거는 순간 불이 쫙 켜지니까 여기에 머리만 둘렁둥 떠가지고 생머리, 긴 생머리. 씨씨티비에 보면 한 일 분간 고민해. 이거 무서운데 집으로 토끼까 아니면은 누구지? 해서 가야 되나 해서 저벅저벅 걸어갔어. 걸어간 다음에 딱 걸어갔더니 그분이 나를 딱 쳐다보는 거야. 저기요 하니까. 그래서 난 쳐다볼 때 이렇게 뒤로 돌아볼 때 약간 긴장했었지. 근데 여성분인 거야. 그래서 내가 거기서 뭐라 그랬냐면, 저기 여기 사유지라 여기 계시면 안 돼요 라고 정중하게 말씀을 드렸어. 그랬더니 나를 한번 뻔히 쳐다보더니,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귀신인 것 같은 거야. 왜냐면 사람이라면 얘기를 하잖아. 벌떡 일어나더니 아무 말도 안 하고 저벅저벅저벅 후문으로 걸어 나가가지고, 우리 후문에 바리케이트가 찡찡 하는 방식이거든? 그거를 툭 쳐갖고 싱 하고 빵 연 다음에 가버리는 거야.
뭐야.
근데 씨씨티비를 보면은 슈퍼커브에 타가지고, 아, 이상하다, 내가 저 여자를 쫓아가서 혼내켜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 신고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한 오 분 정도를 해. 그러다가 내가 씨씨티비를 확인을 했는데 한 1시간 반 정도를 여기 앉아 있었던 거야. 그래서 혹시나 차에다가 뭘 했을지 모르잖아. 어쨌거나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는데 어느 사람이 상식적인 선에서 들어오냐고. 그러니까 내가 귀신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. 긴 생머리가 뒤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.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뒷문도 그렇게 꽝 하고 나가니까. 그래서 슈퍼커브를 타고 <laughs> 봉명동 일대를 새벽에 뒤지기 시작해.
쫓아갔어?
어, 쫓아갔어.
대박.
근데 유튜버들은 약간 억까를 많이 당하고 또 상대방이 여성이잖아. 내가 가서 막 이 사람이 욕 엄청 했어요. 뭐 혹은 성희롱 발언했어요. 이러면 나는 날아가는 거잖아.
그렇지.
그래서 갔는데 결국에는 한, 한 이십 분인가 십오 분 정도 찾아다녔어. 진짜 악착같이. 근데 나는 그 생각도 드는 거야. 이게 귀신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겠다. 왜냐면 봐봐. 상식선으로 자기가 죄송합니다 하고 후다닥 나가든가 아니면 아, 그거 나갈게요로 나가잖아. 근데 아무 말도 없이 내 얼굴 빤히 보더니 벌떡 일어나서 나가. 근데 얼굴도 하얬어. 그 바이크 타고 있는 저쪽에 서 있는 거야. 막 통화를 하고 있어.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가기 전에 그래도 나는 살아남아야 되잖아. 억까에 대해서. 억까를 당하면 또 유튜브 접어야 되니까. 녹음 기능이 내 최후의 방어였던 거야. 핸드폰 녹음 기능을 켜고 이렇게 얘기했지. 침입해놓고 제가 여기 사유지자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서 나가시면 어떡해요. 거기 제 차들 다 서 있는데. 이랬더니 어, 몰랐어요 이러는 거야. 아니 들어오실 때 씨씨티비 보니까 바리케이트 넘어가지고 당당하게 들어오시던데 바리케이트도 쳐져 있고 차들이 세워져 있는데 차가 있는지 왜 몰라요? 아니 도대체 왜, 왜 그러신 거예요? 그리고 사과 한마디 하고 나가셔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? 그건 그렇다 치고 뭐 담배도 피셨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 담배는 안 폈대. 모르겠어. 씨씨티비에는 난 담배 핀 것처럼 나왔거든? 그러고 나서 후문도 이렇게 피해서 나가면 되는데 이 자바라를 찡 하면 쾅 하고 그렇게 나간 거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난다.
신경질적으로.
어, 솔직히 사과 한마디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랬더니 끝까지 죄송하다는 말은 안 해. 근데 <laughs> 내가 거기서 더 싸붙일 수 있었거든. 사실 경찰도 부를 수도 있는 상황이지. 왜냐면 내 차에 어떤 위해를 가했을 수도 있고 어쨌거나 사유지에 침입을 해가지고, 아, 그러니까 거기 한 시간 반 동안 무슨 짓을 했을지 내가 어떻게 알아.
그치, 사유지.
씨씨티비를 다 보질 않았으니까. 근데 내가 밀어붙이려고 하니까 약간 눈물을 글썽거리는 거야. 나 또 여자들 눈물에 또 약하잖아. <laughs> 그래서 내가 몰라. 내가 그렇게 얘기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. 아, 속상한 일이 있으셔도 그러시면 안 되죠. 뭐, 어, 속상한 일이 있을 수도 있죠. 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저는 가겠습니다. 이러면서 가버렸어. 근데 나는 가장 주, 그 무서웠던 게 뭐냐면 어쨌거나 귀신이든 아니든 사람인 건 확인은 했지만 얼굴이 하얗고 머리가 긴 여자가 나를 한번 이렇게 쳐다보고 긴, 긴 치마를 입고 갔잖아. 그래서 이게 내가 헛것을 본 건가라는 <laughs> 확인이, 확신이 있었어야 됐고, 만약에 내가 새벽에 여기 작업하러 많이 오잖아, 혼자서. 그게 만약에 사람인지 귀신인지에 대한 확실한 확인을 하지 못했다면 여기를 와서 작업을 못할 것 같은 거야. <laughs> 아, 아무튼 그런 일이 있어서 우리 유튜버들은 이렇게 뭔가 주작하거나 이런 게 없다니까. 천상 유튜버들은 이렇게 컨텐츠가 생기는 거야.